이번 영상은 핵가금이 아닌 무소가금 유저가 만든 스킬 트레이기에 종결 세팅이 아니라는 점 알아두세요 1주년 기념 신캐 랜서 중거리 클래스로 창과 낫을 사용하는 캐릭터입니다 스킬의 메커니즘이 건슬링어와 매지션을 합친 캐릭터인데요 건슬링어의 예열을 따라한 결단 시스템 매지션의 집중력 해방을 따라한 맹세 시스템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랜서는 이렇게 빨간 색깔인 창 스킬이 있고 파란 색깔인 낫 스킬이 존재합니다. 이창 스킬을 사용할 때이낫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 여기 결단이라는 포인트가 쌓이고요. 그리고 그 포인트를 소모해서 이낫 스킬을 사용할 수 있죠. 어, 또 근데 이 낫을 사용할 때 고유 스킬인 이 쏟아지는 별 요걸 사용하기 위한 맹세라는 포인트를 획득하게 됩니다. 결론은 창을 써야 낫을 쓸수 있고 낫을 써야 고유 스킬을 쓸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론상 가장 베스트는 총 10개를 넣을 수 있으니까 창 스킬 5개와 나 스킬 5개 이렇게 구성을 하는 게 가장 좋겠죠 하지만 지금 이틀 동안 이렇게 여러가지 바꾸면서 해본 결과 창 5개와 나 5개 스킬로 구성할 경우 이나 스킬을 사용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쿨타임은 돌아와도 여기 있는 이 결단 게이지가 부족해서 나 스킬을 사용을 전혀 못합니다 그래서 나오게 된게 이렇게 창 스킬을 6개 사용하고요. 나 스킬을 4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거는 범위로 세팅해놓고 자동 사냥용입니다. 자동 사냥용. 일단 메커니즘은 위에가 결단이고요. 밑에가 맹세입니다. 맹세는 총 600포인트라고 나와있고요. 결단은 일단 맥시멈이 몇 포인트인지 모르겠으나 지금 제가 사용하는 창 스킬들 창 스킬만 골라서 때렸을 때 반보다 조금 더 앞까지 차거든요 게이지가. 그럴 경우, 반에서 살짝 넘어가니까, 뭐, 그냥 곱하기 2에서 720. 그 정도가 한 맥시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구성하고 있는 이나 스킬 4개. 나 스킬 4개는 총 사용할 때 맹세 430포인트를 얻게 되고요. 이나 스킬을 다 사용하는 데는 결단 319포인트가 소모됩니다. 자, 창을 다 사용했을 때 360포인트가 얻죠. 근데 낫을 다 쓰는 데는 319포인트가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구성한 이 상태가, 원활하게 돌아가는 거죠. 포인트가 조금 넘치, 결단이 좀 넘치긴 한데, 나 스킬을 아주 원활하게 쓸수 있어요. 그리총나 스킬을 6번 정도 썼을 때, 고유 스킬이 쏟아지는 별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약간, 매지션보다는 그래도 해방 쓰는 횟수가 조금 적긴 하네요. 워낙 강력하기에, 요 정도가 좀 가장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일단, 휘기 스킬은, 제가 봤을 때는 3개 다 써야 됩니다 창 스킬 2개가 이렇게 희귀 스킬로 있는데요 사로잡힌 파도, 저무는 탄식, 창 스킬에는 날카로운 안개 이렇게 희귀 스킬이 있습니다 일단 저는 여기서 날카로운 안개와 저무는 탄식 요거 2개만 찍었고요 요거 2개 현재 이렇게 사용 중입니다 일단 날카로운 안개는 꼭 써야 하는 이유가 딜량 자체가 높은 편이고 창 스킬 중에서 결단 포인트를 가장 많이 획득을 합니다 그래서 이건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 스킬이고요 문제는 이 추가 효과 교본인데, 솔직히 이 획득량 70%이 70%가 어, 열렸을 때 기준이 이 스킬을 사용하는 이 70이 기준일 경우 119가 채워집니다. 결단을 119나 회복을 해요. 이게 진짜 이론상 이70% 열었을 때 119를 사용한다. 아, 그 정도면은 레벨이 올라갈수록 재생시간은 줄어드니까, 어, 하나 빼고 나 스킬 넣어도 괜찮을 거예요. 이 전환점을 열었다는 가정 하에 이건 이론적인 겁니다. 이 확실하게 이 70%가 스킬 사용 시 결단 70 획득. 요거에, 요거에 맞게 70% 증가는지 하 그걸 모르기 때문에 이건 이론적입니다. 이론적으로. 이론적으로 이걸 열었을 때 하나 빼고, 창 스킬 하나 빼고, 나 스킬 한개 넣어서 55, 55 세트를 맞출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일단 모르기 때문에 창을 6개, 나스를 4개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범위 영역 해주면은 좋죠. 워낙 범위가 큰 캐릭터기 이 때문에 그래서 좀 희귀 추가 교본이 좀 많이 고민이 돼요. 다 좋아 보이거든요? 저무는 탄식도 이렇게 상계 범위 영역으로 올라가고요. 그때 우리는 특화에 공격력 15% 증가가 여기 있거든요? 특화 중에. 날선 표적 다음에 있는 이세 갈래 길에서 다중 대립을 찍으시면은 특화를 상계로 찍을 시에 공격력이 15%더 추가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상계를 찍고 저무는 탄식에서도 상계를 찍으면은 공격력이 15%더 추가로 받게 되죠? 그래서 고민이 되는 겁니다 특히 창 스킬 같은 경우는 여기서 결단을 7 0 열어면은 나 스킬 한개더쓰니까 고유 스킬이 쏟아지는 별을 조금 더 빨리 쓰게 되겠죠 우선은 이 부분은 제가 확인이 힘들어서 일단 특화 부분에서는 조금 설명드리기가 힘들겠고요 그리고 마지막 한개 희귀 스킬 이 사로잡힌 파도 얘가 조금 애매합니다 단일 대상 이해 공격이고 어뭐 제가 하나 찍어놨죠 사전 거리를 봤습니다 정확하게 여기 이미지에 보면 이, 이 정도 사정거리고요 요건보다 살짝 더 멀어요. 그래서 조금 효율성은 떨어집니다. 이 수학, 수학 스킬을 열었을 때 거의 원거리 스킬로 바뀌거든요. 그거 말고는 이 사로잡힌 파도는 딱히 이점을못 봤어요. 차라리 영웅 스킬인 이 고열을 열고 대상의 명중 3초 감소시키는 게 훨씬 이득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사로잡힌 파도는 PVP 전용, PVP 전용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사냥할 때는 쓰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쓰는 희귀 스킬은 저무는 탄식, 날카로운 단계 이렇게 두 개를 쓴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 이제 다른 스킬들입니다 이제 첫 번째에 떨어지는 낫 요거는 좀뺄 수가 없는 스킬입니다 딜량은 약한데 뺄수 없는 이유가 바로 이 5초간 재사용시간 5% 감소 요거 하나 때문에 좀뺄 수가 없고요 아 거기다 기본 패시브가 접근기거든요 자 이렇게 지금 이미지를 뒤에 보시면은 앞으로 접근하죠 이속 증가 특화가 없기 때문에 이 접근기가 한두 개 정도는 필요합니다 그래서 떨어지는 날 무조건 착용하고요 또 하지만 단점이 이 5초 원래 특화에 여기 끝없는 행렬 요거 찍으면은 강화 효과 지속 시간 5초 증가 요게 원래 적용돼야 되거든요 본인의 강화 효과에 이게 적용돼야 되는데 현재 랜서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원래 10초 동안 스킬 감소 5% 받아야 되는데 얘는 5초 동안 받고 있고요 일단 효과가 저, 적용이 안 되고 있습니다 자그 다음 사용하는 창 스킬은 바로 냉소의 궤적 고급 스킬이고 얘가 이제 창 스킬 중에서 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추가 피해까지 딜 폭이 크고요 그리고 범위 영역을 설정할 수 있고 단일 대상 요건 이제, 피, 요건 이제 PK나 보스 딜러일 때는 단일 대상을 바꿔서 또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좋은 점은 전환점으로 결단 30% 획득 요걸 획득하기 때문에 범위에 결단까지 배로 얻고 요거는 뺄수 없는 스킬이고요 그 다음 스킬 또 이제 두 번째 딜 담당인 포우의 틈새입니다 요것도 고급 스킬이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얘는 기절이 달려있습니다 기절이 달려있다 이건 뭐뺄 수가 없죠 그래서 사냥시에 쓰는 이유는 이 범위 공격이 있다는 점 상계 요것도 이제 희귀 특가로 배워야 되는데 이걸 배울 경우에는 어 본인의 치명타 증가율이 10% 증가합니다 그리고 여기 5초간 자신의 광화 효과죠 한번 특화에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없네요 여기도 포구 없습니다 여기 왜다 이상하게 랜서는 강화 효과 받는 게 별로 없네요. 그래서 지금 고민이죠. 저 원래 요거 처음에 찍으려고 했거든요. 찍어서 10초 동안 치명타 증가를 요걸 받으려고 했는데, 아까 특화 보니까 요 효과 받지 않습니다. 결론은 강화 효과 5초밖에 안 받는다는 거죠. 적용이 되지 않고요 그래서 사냥 시에는 쿨타임으로 나다 떴습니다. 그래도 아마 범위로 때리는 게 이득일 거예요, 사냥 시에는. 그 다음 창 스킬은, 이제 날카로운 안개, 이거 아까 희귀 스킬 꼭 들어간다 했죠? 특화는 당연히 사냥시에는 범위. 아마 PVP 할 때는 결단으로, 결단 획득으로 바꾼 다음에 나 스킬을 하나 더 추가하는 게 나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아마 요것도 사냥용 PVP용 두 개가 다 필요한 특화 같고요그 다음 창 스킬은 가파른 날개입니다. 아까 제가 돌진기가 필요 했다고 했죠? 이 스킬이 바로 사신걸음이라고 돌진기가 하나 달려있고요. 이제 PVP나 어, 보스 딜할 때는 눈가림으로 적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마 PVP 할 때는 눈부심 요거30% 확률로 넘어짐 넣는 게더 이득일 것 같네요. 아 이게 차라리 9 m 접근이 기본 패시브로 있었으면 참 좋은 스킬인데 요게 선택이어서 조금 애매한 스킬입니다. 제가 아까 나중에 말했던 날카로운 안개에서 전환점을 찍을 경우 창스킬 하나 빼야 되죠? 그 때, 가파른 날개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요걸 빼고, 나 스킬 한개 넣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우선 저는 요걸 안 찍었으니까, 이 가파른 날개 씁니다. 그 다음 창 스킬은, 비사나는 모래. 요건 이제 일반 스킬 중에서 그나마 딜량이 높은 스킬이고요 여기서는, 눈가림을 착용해줍니다. 사냥이라고 제외를 사용할 수도 있는데, 이50% 확률로 추가 피해 80, 요거 한번 터뜨려주는 게, 데미지가 은근히 세거든요? 그래서, 비사나는 모래를 착용해주시고요 요렇게 6가지의 창 스킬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외에는 다 지금 이틀 동안 써봤는데 별로 효율이 안 나와요. 이것도 범위, 이 첨예한 올가미가 범위 스킬이긴 한데 이 찌르는 동작, 찌르는 동작 다음에 모션이 오른쪽으로 뱁니다. 그래서 범위가 생각보다 짧아요. 랜서의 스킬 중에서는 범위가 짧기 때문에 정글장 뺐습니다. 딜량도 약하고요. 빼고 차라리 한명 때리더라고 딜량 높은 걸 넣는 게 낫겠죠? 그래서 저는 가파른 날개를 넣었고요. 그 외에 이제 뭐 푸른 가시나무나 가라앉은 날, 요거는 딱히 효과를 못봤습니다 이득이 되는 효과를 못봐가지고 다뺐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창 6개는 요렇게 사용하시는게 가장 좋습니다 어, 희귀 스킬이 없으신 분들은 이 날카로운 안개자리 이 자리에 이 자리에 이제 아까 첨미한 올가미 그때 여기 넣어야겠죠 범위기 공격 랜선은 무조건 범위 세팅으로 해주셔야지 이득보기 때문에 희귀 스킬이 없으신 분들은 이첨미한 올빼미 요거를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나 스킬 자 제가 세팅한 거는 몰아치는 물결 조각난 달무리, 힙스는 윤무, 그리고 희귀 스킬인 저무는 탄식, 요렇게 네개로 구성했습니다. 자, 나 스킬은 싹다범위기예요 지금 제가 세팅한 게싹다 범위기거든요. 이제 저무는 탄식에서 이 상계를 배워야 되는데, 사냥할 때는 상계, 또 이제 PVP나 보스 할 때는 어지럼증, 요걸 넣는 게 좋겠네요. 또 이제 제가 확인을 못한 게이 상계, 저무는 탄식의 상계는 특화해서 다중대립, 다중대립의 효과를 받고 있습니다. 저무는 탄식의 3개. 공격력 15%가 증가하죠? 여기 희귀 스킬 같은 경우는 범위기로 했을 때, 어, 데미지가 감소한다, 이런 게안 적혀 있습니다. 글로는 범위기를 요거 지금 배우는 순간, 여기서 딜량이 15%더 증가하겠죠? 그래서 요거는 본인 선택이에요, 본인 선택. PVP 할 때, 이 방어력, 방어력 25% 감소를 넣겠다. 넣어서 나머지 내가 평타 딜 넣을 때, 좀더 많은 딜을 넣겠다 하실 분들은 요걸 넣고요. 그 외에 법령적으로 넓게 쓸수 있는 거는 이 범위 영역 상개를 쓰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또 희귀 스킬이 없으신 분들이 계실 거잖아요. 저무는 탄식이 없으신 분들은 휩쓰는 윤무, 조각난 달무리, 몰아치는 물결 이세 개의 범위기 빼고 범위기가 아닌 스킬이 바로 얼어붙은 근을 추락하는 별그 다음에 스치는 성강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돌진기, 스치는 성강을 사용하시면 돼요. 모션을 보면은 살짝 돌진한 다음에 공격을 하거든요 그리고 대상도 1회 공격이기 때문에 아주 빠르게 넘어갑니다 그래서 희귀 스킬, 저문을 탄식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 스치는 성광을 대신 넣어주면 됩니다 여기 휩쓰는 윤무, 조각난 달무리, 몰아치는 물결 요거세개는 고정으로 들어 가시면 될것 같네요 특히 몰아치는 물결은 범위기 조각난 달무리도 범위기 그리고 휩쓰는 윤무는 어, 저는 지금 혼선을 사용했는데 여기 보이시죠? 희귀 특화에 단일 대상에 45% 피해도 있습니다 사냥할 때는 어 그냥 기절로 쓰시면 될것 같고요 보스딜 PVP 할 때는 단일 딜 응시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결론은 이휩쓰도 윤무는 끝까지 들고 가는 스킬이죠 그외 조각난 달무리요것도 PVP 할 때는 제 생각에는 맹세로 가는 게더 나을 것 같고요 몰아치는 물결도 PVP 할 때는 쿨타임으로 가시는 게더 이득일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고유 스킬인 쏟아지는 별. 요는 고유 스킬이기 때문에 쿨타임 같은 거 없어요. 맹세가 600포인트 다 차면 쓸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만렙까지 가는 필수 스킬입니다. 자, 특화는 여기도 당연히 범위로 그래도 넣고요. 요것도 배워야 됩니다. PVP 보스 딜 넣으려면은 여기 깨우침을 배워야 되고요. 스킬 공략이 무려 20%나 증가되죠. 그래서 랜서를 100%다 활용하려면은 웬만한 희귀 스킬 교본은 다 구매해서 찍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진짜 효율을 볼수 있고요. 저 같은 무소가금은 어, 이거 다 지금 찍을 수가 없으니까 제가 지금 확인이 불가능한데 일단 여기 적혀 있는 옵션들과 이 스킬의 딜 개수를 봤을 때는 현재 이렇게 열개열개 10개, 10개 사용하고 있는 스킬 중에서 전부다 희귀 추가 교본 다 열어야지 골고루 PVP 뭐 보스까지 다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설명은 끝났고요. 제가 이거 확인을 하려고 다섯 번 정도 는 샀거든요. 그래서 다섯 번 사면은 티켓 교환소에서 여기 추가 효과 교본 한 개를 구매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하나 들고 있습니다. 요거를 지금 제가 어디 사용해야 할지 몰라가지고 아직까지 안 쓰고 있는데, 아, 일단은 가장 궁금한 게 요거죠. 폭풍의 틈새, 그 다음에 저문을 탄식의 상계. 상계할 때 과연 데미지 감소하는 그 디버프가 생기느냐 안 생기느냐. 근데 여기, 여기에 있는 상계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치명타 증가율 10% 오른다는 그 효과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알겠거든요. 그래서 일단 확실하게 모르는 희귀 스킬 저무는 탄식에 있는 상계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무는 탄식의 상계효과 자 했는데 없습니다. 원래 범위를 바뀔 때 딜이 마이너스 되는데 그런 효과 받지 않고요. 오히려 특화 효과로 받아서 공격력이 15%나 증가했고요. 자 그러면 쿨타임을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 저무는 탄식 자 저무는 탄식 범위를 바뀌었을 때 어느정도 사정거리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당히 뭉쳐 있는 몬스터가 자 여기 있네요. 여기 네마리 뭉쳐 있습니다. 분명 여기까지 다닐 거거든요. 범위는 아 보이시나요? 접근한 뒤에 이렇게 옆으로 부채꼴로 퍼지는 범위입니다. 안그래도 범위 많이 쓰는 스킬인데, 어, 이거 무조건 필요하네요. 이 어, 정도 이렇게 범위가 변하는 거 봐서는. 폭풍우의 틈새도 상계 찍으면은 이 찌를 때 뒤까지 부채꼴로 아마 범위가 넓어질 것 같은데 아요 부분은 빨리 배워서 찍고 싶은데 지금 패치해가지고 잼으로도 이제 공개를 no. 못 해요. 자 여기까지 기본적인. 거미사냥 스킬 세팅이었고요 나중에 추가로 이제 제가 더 배우거나 여기 추가 효과 규분을좀더 배우거나 영웅 스킬까지 생기게 되면은 어떤 걸 빼고 영웅 스킬을 넣어서 활용을 할지 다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둘다 영웅 스킬은 단일 대상 1회만 공격하거든요 그리고 둘다 창입니다 창 영웅 스킬이 전설 스킬도 보니까 어 전설 스킬은 어, 결단 획득하니까 이것도 창이네요 어 영웅 스킬이 낫이 없습니다 물론 우린 베스트, 베스트인 55, 창 5, 낫 5를 가기 위해서 나중에 결국은 뺄 거예요. 딜량 높은 요거 3개가 가장 딜량 높거든요. 지금 창 중에서는. 요 3개는 확실하게 쓰고, 아마도 요거 3개 중에서 빠진 다음에 용 스킬을 넣겠죠. 용 스킬도 레벨 올라갈수록 쿨타임이 줄어드니까 그리고 결단의 획득량도 높습니다. 그 다음은 보면은 동작이 요게 짧네요. 밑에 거 부서진 그림자. 용 스킬은 요걸 배우신 다음에 요거 둘 중에 하나를 빼면 될것 같아요. 그러면 창 다섯 개, 5개, 낫 다섯 개를 쓸수 있겠죠? 그때 하나 자리는 사로잡힌 파도. 이 사로잡힌 파도를 넣으시면은, 어 딜량, 딜량을 챙기고, 그리고 요 고유 스크림, 쏟아지는 별까지 좀더 빠르게 쓸수 있는 세팅이 될것 같네요. 자, 아직까지는 완벽한 종결 세팅이 아니고요 오늘 설명드린 거는, 범위 사냥입니다. 범위 사냥. 자, 이렇게 신규 캐릭터 랜서에 대해서 스킬 트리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잘 모르겠는 분들은 댓글에 계속 질문 남겨주시면 은 제가 다 답변해 드릴 거고요. 아직 이거는 완벽한 세팅이 아니기 때문에 추후에 나중에 바뀔 수가 있어요. 이게 이벤트 같은 걸로 스킬북을 얼마나 뿌리느냐에 따라서 제가 조금 빨리 찍고 못 찍고 정해지겠죠. 어, 그외 아니면은 나중에 고트럭의 랜서 분을 이렇게 초청을 해서 한번 스킬 트리랑 알아보는 시간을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브이보에 관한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